사울은 급한 볼일을 보기 위하여 엔게디 동굴에 들어갔습니다. 그것이 길가 양의 우리였습니다. 그곳은 길가 양의 우리라고 하는 것은 양들이 길가에 동굴로 들어가서 잠시 쉼을 얻을 수 있는 안식처, 그런 피난처였지요. 그것은 다윗과 그의 일행이 깊은 곳에 있었습니다. 이를 알지 못한 채 사울은 그곳에 들어가 급한 볼일을 보았습니다. 깊은 곳에 있었던 다윗은 사울을 해치지 않고 그의 옷자락만을 잘라내었습니다. 사울이 모든 볼일을 보고 굴을 나간 후에 다윗은 그 뒤를 따라 굴을 나간 후 사울을 향해 외쳤지요. 자신을 부르는 사울 왕은 뒤를 돌아봅니다. 그때 다윗은 사울 왕에게 땅에 엎드려 인사를 합니다. 다윗은 왕의 신하로서 더 나아가 장인의 사위로서 정중히 땅에 엎드려 인사를 올림이 되었습니다. 도망자의 신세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정중히 자신의 위치를 망각하지 않고 왕에 대한 예의를 갖추었습니다. 그가 아무리 도망자라 할지라도 그는 왕의 신하이고 왕의 사위인 것이지요. 그 신분, 그 위치를 망각하지 않고 온전히 왕에게 예의를 갖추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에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결백을 호소합니다. 자신은 반역을 도모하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그에게 이야기합니다. 그의 호소는 사울의 옷자락을 자른 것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충분히 내가 왕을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을 죽이지 않았다. 옷자락만 베었다. 그렇게 그들에게 그것을 보여줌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도망자가 되어진 이것은 너무나도 억울한 일이다. 억울한 일이다. 결코 나는 반역을 도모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처럼 표현하였습니다. 충분히 사울을 죽일 수 있었음에도 결코 그렇지 않은 자신을 밖으로 표현하는 행위였습니다. 또한 다윗은 앞으로도 사울 왕을 해치지 해하지 않을 것임을 거듭거듭 말하며 약속하지요. 왕이 자신을 추격하는 일은 무가치한 일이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사울에게 자신의 억울함, 왕을 해치지 않을 거라는 약속, 사울을 죽일 수 있음에도 죽이지 않았을 뿐 아니라 예의 갖추어 사울을 대하는 자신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사울이 다윗에게 화답하는 내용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옷자락을 잘랐고 그리고 그를 내어주고 정중히 예의를 갖추고 결코 해하지 아니하는 자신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한 후 사울이 다윗에게 화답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성도가 가져야 할 바람직한 삶의 교훈, 삶의 자세, 삶의 태도, 영적 메시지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성도는 후회와 회개를 혼돈해서는 아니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울의 행동은 마치 회개하는 자의 모습과 같은 맥락을 취합니다. 눈물이 있고 진실함이 있습니다. 사울이 비록 악하고 악령에 사로잡혀 물건을 던지고 사악한 모습을 드러내곤 하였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울의 그 행동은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16절 말씀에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이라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그리고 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그의 진정성을 볼 수가 있지요. 사울의 행동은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여기에는 그의 진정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충분히 자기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은 그 사실이 너무나도 명백하기에 다윗에 대한 그 마음의 울컥함이 일어났음을 부정하지 않지요. 그런데 여기에 무언가가 결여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죄에 대한 자복이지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우리아까지 죽게 하였을 때 선지자의 책망을 듣습니다. 그때 다윗은 내가 주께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나이다. 내가 주께 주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우리아의 일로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또한 아버지께 유산을 먼저 달라고 요구하는 그 모든 재산을 팔아 타국에 갔던 둘째 아들도 자신의 그 행함에 대하여 잘못되었음을 깨달은 후 그가 이렇게 고백하지요. 하늘과 아버지께 잘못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두 가지를 이야기하지요. 하나는 하늘, 다른 하나는 아버지였습니다. 여기서의 하늘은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지요. 하나님께 내가 잘못하였다라고 그는 깨닫습니다. 자기의 잘못을 뉘우침이지요. 자기 잘못, 그 죄에 대하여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그 고백을 그가 담고 아버지께로 돌아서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회개는 자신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앞에 자기의 존재를 깨달음으로부터 시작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범죄하였습니다. 이런 고백인 것이지요. 지난날의 잘못을 후회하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자기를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행위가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존재에 대한 바른 고백, 바른 고백이지요. 그러나 사울왕은 그러한 모습이 본문 속에 등장하지가 않습니다. 울었고 또 진정성이 있는 이야기를 꺼내 놓았지만 그는 결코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존재에 대하여, 자신의 범죄에 대하여, 자신의 잘못에 대하여 이야기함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은 그가 하나님 앞에 잘못을 저지른 죄인임을 고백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다시는 그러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돌이킴에 대한 내용도 등장하지가 않습니다. 후회와 회개는 다른 개념입니다. 지금 사울이 취하고 있는 이 모습은 회개가 아니라 후회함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에 혼돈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역시 겉모습은 회개와 같은데 실제로는 그저 자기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것으로 그치는 유사 회개를 경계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신의 지난 삶에 대하여 후회하는 것으로, 그런 차원으로 그쳐서는 아니 된다라는 말씀이지요. 우리의 삶은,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철저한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을 비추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진 내 모습을 보고 내 존재에 대하여 고백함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말씀 속에 비춰진 내 모습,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할 때 자신을 따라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너희 중에 이방신들을 치워 버리고 너희 마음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그처럼 권면하지요. 그러나 그들은 여호수아 앞에서는 그렇게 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약속하였지만, 언약하였지만 그들은 결코 그들이 섬기던 그 우상을 버리지 아니하였습니다. 약속은 했지만 여호수아와 언약을 맺고 그렇게 그들이 고백했지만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모습을 바르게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돌아서지도 아니하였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거룩한 체하며 몰래 이방신들을 섬기고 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거룩한 척 할 수 있습니다. 회개한 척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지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하여서는 하나님과 나 사이가 명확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가 온전히 바르게 연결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가 바르게 고백되기 위하여서는, 연결되기 위하여서는 내 존재에 대한 바른 인식이 먼저입니다. 내 존재에 대한 인식이 바르게 되어 있지 않은데 어떻게 하나님과 나 사이가 바르게 연결되어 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기를 원하시고 그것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내 존재에 대한 바른 고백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 십자가의 보혈이 나에게 역사되어지지가 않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놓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나에게 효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나의 바른 고백이 일어나야 합니다.
입술로 아무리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고 고백한다고 할지라도 삶이 행동이 따르지 않는다면 그 고백이 진실하다고 말하기 어려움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렇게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잘못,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할 뿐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을 돌이켜 바른 삶으로의 전환까지 일어나야 합니다. 집 나간 둘째 아들이 하늘과 하나님께 범죄하였노라고 잘못하였노라고 고백하고 그가 돌이켜 아버지께로 온 것처럼 그 모습이 마땅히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께 나아갔을 때에 나를 집안의 한 종으로 여겨달라고 그렇게까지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거지요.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니 아버지의 아들이라 칭함받는 것이 얼마나 황송한 일인지 그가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지요. 그러나 사울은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바로 고백하며 진정한 삶의 변화까지 이어지는 진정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 지난날의 후회, 지난날 삶의 후회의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바른 고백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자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둘째, 성도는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합니다. 사울은 다윗의 의로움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한다고 축복합니다. 또한 다윗이 반드시 왕이 될 것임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다윗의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안다고 이야기하지요. 오늘 본문 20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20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아멘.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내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왕이 될 것임을 알았기에 그는 다윗을 죽이고자 했던 것이지요. 이처럼 사울은 하나님께서 지금 어느 편에 서 계시는지 알고 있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어느 편에 있느냐, 이것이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사울은 이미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울은 자신의 편이 아닌 다윗의 편에 하나님의 서 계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자기의 가문을 멸하지 않기를 또 간청하지요. 본문 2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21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의 편에 서 계심을 알고 있기에 자기의 가문을 아버지의 그 집에서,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라, 이처럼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라. 하나님께서 너의 편에 계시니 너는 이처럼 행하라 라고 부탁을 합니다. 사울은 지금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그러한 그가 지금 다윗에게 자신의 후손과 가문을 간청하는 것은 매우 역설적인 상황이지요. 최고의 권력자가 불량배들과 도망자 신세에 있는 다윗에게 자기의 가문을 부탁하고 있는 이 모습이 얼마나 역설입니까? 그렇기에 기독교는 역설의 종교입니다. 세상의 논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 세계가 바로 기독교의 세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논리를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논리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른 기독교 그 세계 속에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고 가치관이고 세계관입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이 되어진 것은 그 누구의 잘못이 아닌 바로 사울의 잘못으로 비롯된 결과이지요. 사울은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우선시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여러 번 좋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때마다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우선시하는 행동을 드러내었습니다. 사무엘이 그에게 기다리라고 하였지만 기다리지 못하고 먼저 제사를 드렸지요. 그 제사는 하나님께 올림이 되어야 할 제사였습니다. 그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을 만한 제사가 되어지도록 마땅히 갖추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자신을 하나님보다 먼저 생각하고 제사의 자리로 나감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나아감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그런 제사의 자리로 나아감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명예를 위하여, 자신의 승리를 위해서 군사들의 사기 충천을 위한 제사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들은 어떤 일을 하기에 앞서서 늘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번제를 드렸더라, 번제를 드렸더라. 이 말씀은 창세기 말씀부터 시작되어진 이스라엘의 오래된 모습들이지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과 소망을 갖는 의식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이미 제사가 그들의 몸에 배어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장로님 차를 탈 때마다 제가 문득문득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장로님 차를 탈 때마다 제가 안전벨트를 매기 전에 이미 장로님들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때마다 가슴이 뜨끔뜨끔합니다. 역시 장로님이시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요. 늘 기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또 한편으로는 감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 오늘도 운전대를 잡아주시고 네 바퀴 천군 천사가 동행하시고 지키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그 모습을 참 저는 감사로 받아들이는 동시에 뜨끔뜨끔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공동체는 그들이 이미 몸에 배어 있는 신앙의 모습이 단단하게 있었다라는 겁니다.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이미 그들은 오랜 세월 속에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이 철저히 몸에 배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니 전쟁을 나가기에 앞서서 제사를 드리지 않는다면 그들의 마음에 불편함이 있는 건 당연하겠지요. 그러한 의미를 잘 알고 있는 사울로서는 군사들 사기 충천을 위하여서도 제사 없이 싸움터에 나가는 그 일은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본인이 직접 제사를 집행하지요.
사울은 결국 이 일로 하나님께 버림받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지 않는 사울, 신앙의 공동체, 그 공동체의 수장으로 계속 둘 수 없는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결국 사울의 가문이 계속해서 왕위를 이을 수 없었던 건 다윗의 출중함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울의 잘못에 있었습니다. 다윗의 출중함이 먼저가 아니라 사울의 잘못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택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누군가를 시기하거나 질투하고 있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다. 이것을 먼저 인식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시기하고 누군가를 질투하고 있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문제는 내 안에 있습니다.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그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고 하는 내 마음속의 이야기입니다. 시기와 질투는 그 사람을 향한 또 하나의 투사입니다. 그것을 극복하는 방법은 내가 그러한 사람이 되든지, 만약 그 사람처럼 될 수 없다면 그 사람을 그대로 인정해야 합니다. 인정하면 됩니다. 사울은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사울은 그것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사울은 다윗을 학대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권력을 가지고 있기에, 권세가 있기에 사울은 다윗을 학대하는 자로 그 위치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학대하는 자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학대를 선으로 갚는 자가 이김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학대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에게 선대하였습니다. 승리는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다윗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선으로 악을 이겼습니다. 사울은 다윗에게 많은 악을 행하였습니다. 악령에 사로잡혀 괴로워할 때 다윗은 그를 위하여 수금을 타는 자였지요. 수금으로 그를 도와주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수금을 타는 다윗을 향하여 단창을 던져 죽이려고도 하였습니다.
자기 딸과의 결혼을 미끼로 이방인의 손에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포뼈를 잘라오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죽이는 그 자리가 되어지도록 내몰았습니다. 여러 모습으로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 했지만 매번 실패하였습니다. 그 후로 직접 군사를 이끌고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사울은 이처럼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또 앞으로도 죽이려는 시도는 또 성경에 계속 등장합니다. 그때도 다윗은 학대하는 사울을 향하여 불만을 삼지 않습니다. 그가 취하는 행동과 자세는 선대였습니다. 오늘 본문 17절의 말씀과 같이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의롭도다. 이 말씀은 사울이 다윗에게 하는 말입니다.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한다고 말하는 사울의 이 고백은 사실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권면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가 마땅히 품어야 할 마음이고 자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악합니다. 세상은 이기적입니다. 세상은 자기 중심적입니다. 세상은 자기의 것을 취하려 합니다. 그러한 세상에서 이기는 방법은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들과 같은 방식으로 이긴다면 결국 나 또한 이기적이고 나 또한 악에 빠져 있는 자라는 것을 증명할 뿐입니다. 그리하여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이기는 방법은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함으로 악을 선으로 이기며 사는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다윗이 사울에게 행하는 그 모습입니다. 학대하는 자에게 오히려 선대함으로 다윗이 사울을 이기고 있음을 성경은 이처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의 방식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방식입니다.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으로 늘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